안녕하세요, 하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각형 수세미를 한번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한번 올렸었는데요. 그때는 수세미 실로 떠서 좀 보기 어려우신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일반 실로 한번 떠보도록 할게요. 어, 텍스트 도안으로 한번 설명해 드리고 바로 뜨개질 시작하도록 할게요. 시작은 사슬뜨기 다섯 개로 시작을 할게요. 어, 들어가는 그 시작단은 사슬뜨기 다섯 개예요. 첫 번째 단에서 이제 들어가는 뜨개 개수가 많기 때문에 좀 고정시키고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사슬뜨기로 시작을 해요. 첫 번째 단, 두 번째 단, 세 번째 단, 네 번째 단 모두 반복 세트를 계속 반복해 주시면은 뜨개질이 완성이 되거든요. 첫 번째 단은 한길긴뜨기 세 번, 그리고 사슬뜨기 두 번이 다섯 번 반복이 되고요. 두 번째 단은 첫 번째 단에 만들어진 사슬뜨기 여기 위에 한길긴뜨기 세 번, 사슬뜨기 두 번, 한길긴뜨기 세 번이 또 다섯 번이 반복이 돼요. 세 번째 단부터는 모서리 그리고 직선 구간을 세트를 두 개를 나눴어요. 보면은 오각형의 모서리, 꼭지점이 있는 부분을 모서리라고 제가 칭했거든요. 모서리가 되는 부분에서는 지금 밑단에 했던 뜨개 그대로 해주시면 되고요. 직선 구간, 꼭지점과 꼭지점 연결하는 이 직선 구간에 있는 사슬뜨기에는 보면은 한길긴뜨기 세 번이 반복이 되거든요. 이렇게 직선 구간에서 나오는 코들은 한길긴뜨기, 그리고 꼭지점이 있는 모서리가 나올 경우에는 모서리 세트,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해서 만드시면 돼요. 지금부터 한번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시작 사슬뜨기부터 만들어 볼게요. 실 감아서 사슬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첫 번째 사슬 안에 넣어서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주세요. 첫 번째 단은 반복 세트가 한길긴뜨기 세 번, 사슬뜨기 두 번이 반복이 돼요. 처음은 기둥코 사슬뜨기 세 개 먼저 해주고요. 기둥코를 포함해서 한길긴뜨기 두 개를 더해주면 돼요. 기둥코는 한길긴뜨기 하나의 역할을 해주거든요. 실 감아서 만들어진 사슬뜨기 원 안으로 코바늘을 넣고 실을 걸어와요.
고리를 두 개씩, 두 개씩 두 번에 걸쳐서 빼주면은 한길긴뜨기 하나가 완성이 되거든요. 그리고 한 번 더 한길긴뜨기 해주시고요. 사슬뜨기 두 개, 그리고 다시 한길긴뜨기 세 번, 사슬뜨기 두 개를 해주세요. 동일한 코에 한길긴뜨기 한 번, 두 번, 세 번, 사슬뜨기 두 번, 다시 한길긴뜨기 한 번, 두 번, 세 번, 사슬뜨기 두 번. 뜨다가 보면은 점점 뜨는 공간이 부족해지는데요. 그럴 때는 기둥코 쪽으로 코를 이동시켜주면 돼요. 밑에 있던 뜨개들을 이동시켜주고 그러면은 공간이 나오잖아요. 여기에서 또 뜨개질 하시면 돼요. 이때 끝실도 안으로 넣어버리면은 따로 처리 안 해도 되니까 바로 넣어주세요. 그리고 어느 정도 들어갔을 때에는 가위로 잘라주시면 돼요. 나머지 세트 두 개 더 해줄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셋. 제일 마지막 부분에서는 사슬뜨기가 아닌 긴뜨기로 연결을 할 거예요. 단을 올리고 바로 모서리 부분에서 뜨개질을 해야 돼서 그런 거거든요. 실 감아서 기둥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코에 넣고 실 걸어오고요. 여기에서 실을 다 빼주면 되는데 실을 교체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에서 이제 교체실을 잡고 뜨시면 돼요. 교체실을 잡고 여기에서 고리를 모두 빼주세요. 그러면은 첫 번째 단이 끝이 났고요. 여기에서 이제 기둥코로 올리고 지금 세트를 떠야 되는데요. 이 모서리 세트거든요. 보면은 구멍이 보이죠? 여기 안에 이제 뜨개질을 할 거예요. 지금은 이제 끝난 부분이 바로 모서리이기 때문에 기둥코부터 올려주도록 할게요. 이때 실도 함께 넣어서 처리해 주세요.
기둥코 사슬뜨기 세 개, 그리고 한길긴뜨기 세 번, 사슬뜨기 두 번, 한길긴뜨기 세 번이거든요. 기둥코 하나 포함하고 한길긴뜨기 한 번, 두 번, 기둥코까지 세 번이 됐죠. 사슬뜨기 두 번에 다시 한길긴뜨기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모서리 세트라고 제가 칭하는 거 지금 이 세트예요. 한길긴뜨기 세 번, 사슬뜨기 두 번, 한길긴뜨기 세 번이거든요. 계속 동일하게 떠주시면 돼요. 다음 코 이제 넘어가도록 할게요. 다음 코도 동일하게 한길긴뜨기 한 번, 두 번, 세 번, 사슬뜨기 두 번, 다시 한길긴뜨기 한 번, 두 번, 세 번. 나머지 세 개도 동일해요. 똑같이 반복 세트 세 번 해주시고요. 이제 끝부분에서 연결하고 다음 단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마지막 이제 부분까지 모서리 세트를 해주었어요. 마무리를 해야 하는데요. 보면은 기둥코가 지금 제일 밑에 있는 코가 지금 숨겨져 있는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코예요. 한길긴뜨기 옆에 있는 코는 여기 한길긴뜨기 코거든요. 기둥코의 마지막 코, 세 번째 코에 넣고 빼뜨기를 해줘요. 그런데 여기에서 또 실 변경하실 분들은 변경할 실을 잡고 여기에서 변경할 실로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 세 번째 단은 지금 오각형 중에 꼭지점이 있는 부분이 이제 모서리 세트를 하고요. 모서리와 모서리 사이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만들어진 구멍이 있잖아요. 세트와 세트 사이 여기 이 코에서는 한길긴뜨기 세 번을 해주면 돼요. 세 번, 세 번, 세 번, 세 번. 지금 끝난 부분에서는 기둥코 먼저 올라갈 건데요. 기둥코 올라갈 때 실을 먼저 안쪽으로 집어넣고 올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기존 실은 늘어나지 않게 한번 잡아당겨 주시고요. 하나, 둘, 셋.
기둥코 올려주고 여기에서 이제 한길긴뜨기 세 번이 들어가는데 모양을 좀 이쁘게 하려면은 이게 제일 마지막 코가 되는 거거든요. 한길긴뜨기 한 번, 두 번, 세 번. 그냥 여기에서 첫 번째하고 두 번째, 세 번째 해도 되는데 여기 밑이 조금 먹혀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첫 번째 코가 조금 짧아지기도 하고 모양이 좀 이쁘지 않아서 이걸 마지막 코로 보고 바로 다음 모서리 뜨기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돌아와서 한길긴뜨기 두 번을 더 해주는 거예요. 실 감아서 모서리 뜨기, 한길긴뜨기 한 번, 두 번, 세 번 하고 사슬뜨기 두 번, 그리고 다시 한길긴뜨기 한 번, 두 번, 세 번. 모서리 뜨기 한 번, 한길긴뜨기 세 번, 모서리 뜨기 한 번, 한길긴뜨기 세 번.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한다고 생각하셔도 돼요. 한길긴뜨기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다음은 모서리 세트. 한 번, 두 번, 세 번, 사슬뜨기 두 번. 다시 한길긴뜨기 한 번, 두 번, 세 번. 직선 구간에 있는 거 한길긴뜨기 세 번, 모서리 세트 다음은 한길긴뜨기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모서리 세트 한 번, 한길긴뜨기 세 번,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계속 반복하시면 돼요. 지금 한 번, 두 번, 세 번에서 여기 끝에 남은 거 있잖아요. 예, 여기까지 모서리 세트 해주시고 나머지 이제 두 개 하는 거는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끝부분 모서리 세트까지 지금 완성을 했고요. 지금 기둥코 있는 코, 여기에서 한길긴뜨기 세 개인데 지금 기둥코만 있잖아요. 한길긴뜨기 두 번을 더 해주세요. 한 번, 두 번. 그리고 기둥코에 지금 좀 뒤집어졌는데요. 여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코에 넣고 여기에서도 실 교체하실 분들은 빼뜨기 할 때 교체실로 해주시면 돼요. 교체할 실을 잡고 빼뜨기 하세요. 어, 이제 마지막 단인데요. 마지막 단은 지금 모서리는 모서리 세트. 직선 구간의 밑단에는 하나 구멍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번 단은 두 개거든요. 이 두 개에는 동일하게 한길긴뜨기 세 개를 해주시면 돼요. 모서리 세트 한 번, 한길긴뜨기 세 개를 두 번, 모서리 세트 한 번, 한길긴뜨기를 두 번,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거든요. 기둥코부터 올려주도록 할게요. 밑에 있는 실은 끊어 주었고요. 지금 끝난 실과 시작하는 실, 이 실을 넣고 여기 흰 실로 기둥코 올려줄게요. 하나, 둘, 셋. 여기에서도 한길긴뜨기 세 번인데 기둥코 포함해서 해야 되는데 여기에서도 돌아와서 여기 두 번 더 해주도록 할게요. 바로 기둥코 올리고 다음 모서리로 모서리 세트 해줄게요. 하나, 둘, 셋. 그리고 사슬뜨기 두 개, 한길긴뜨기 하나, 둘, 셋. 모서리 부분에는 모양이 동일하게 계속 올라가고요. 여기 이제 직선 구간에서는 이제 처음에는 하나였다가 두 개, 세 개, 네 개, 여기만 이제 늘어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구멍 두 개 있으니까 각각의 구멍에 한길긴뜨기 세 개씩 해주세요. 하나, 둘, 셋. 그리고 다음도 하나, 둘, 셋. 그리고 꼭지점이 있는 모서리 부분에서는 모서리 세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그리고 다시 한길긴뜨기를 하나, 둘, 셋. 직선 구간에 있는 부분에서는 두 개, 한길긴뜨기 세 번씩. 하나, 둘, 셋. 다시 다음도 하나, 둘, 셋. 반복해서 모서리는 모서리 세트, 직선 구간에 있는 두 개의 코에서는 한길긴뜨기 세 개씩 끝까지 해주시고요. 끝부분에 마무리하고 어, 수세미 고리 만드는 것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 어, 끝부분에 한길긴뜨기 세트 한번 했고 나머지 하나가 남았는데요. 나머지 하나 해주도록 할게요. 한길긴뜨기 한 번, 그리고 한 번 더. 기둥코 이제 사슬뜨기 중에 제일 위 코, 세 번째 코에 넣어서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주세요. 넣고 빼뜨기. 지금 끝난 부분이 지금, 지금 끝난 부분이 모서리 옆 부분인데 수세미 고리를 여기 모서리 쪽에 만들도록 할게요. 그러려면은 빼뜨기로 좀 이동을 해줄게요. 한 번, 두 번, 세 번 이동해주고 여기에서 원하는 길이만큼 사슬뜨기를 해주고요. 그리고 동일하게 모서리에 넣어서 빼뜨기로 마무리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좀 보기 싫어서 빼뜨기 한 번 더 해서 이동해 줄게요. 그러면은 수세미 고리가 만들어졌거든요. 끊어주고 뒷부분에 실이 조금 남아있을 건데요. 실 정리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끝부분에 나온 실 돗바늘에 연결하고 뒷부분으로 보내줄게요. 그리고 여기 한길긴뜨기를 따라 내려와서 모서리 부분에는 고리들이 좀 많아서 숨기기가 좀 편해요. 여기 쭉 해서 숨겨주도록 할게요.
나머지 실들도 동일한 방법으로 해주시면 되거든요. 지금 여기 있는 실을 돗바늘에 실을 넣고, 그리고 수세미 실 같은 경우에는 같은 방향이 아닌 이렇게 한번 감싸서 넣으면은 튼튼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도 동일한 방법으로 정리해 주세요. 오각형 수세미 오늘 함께 만들어 보았는데요. 색깔을 그라데이션 되는 식으로 지금 안쪽은 진한 색, 바깥쪽으로 가면서 조금 연한 색으로 만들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만들면은 또 굉장히 이뻐 보여서 좋은 것 같아요. 색 배합 원하시는 대로 하시고요. 오늘 오각형 수세미 만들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수세미 다른 소품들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